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동녘의 아침에 솟아오르니 주님께 아침기도 바치나이다. 오늘도 말과 행동 지켜주시고 온갖 악 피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여 삼가토록 보살피시어 시비에 말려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조심토록 지켜주시어 헛됨에 빠져들지 않게 하소서. 우리 마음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못나고 우둔한 마음 몰아내소서. 인간의 교만함을 부숴주시고 음식도 절제하게 인도하소서. 오늘의 하루 생활 마친 다음에 또다시 어두운 밤이 찾아들어도 용감히 속세의 유혹 끊어버리고 주님께 영광 찬미 바쳐드리세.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오로지 한 분이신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에게 용서받을 희망 주시니 죽음의 고통으로 신음할 때에 우리의 눈과 마음이 명하리다. 주님도 죽음 고통 맛보시려고 엄청난 고뇌 갈등 겪으시면서 성부께, 성부께 당신 머리 숙이시었고 공손히 마지막 숨 거두셨도다. 불쌍히 여기시는 목자이시여 우리의 임종 고통 받아주시어 당신과 같은 고통 겪게 하시며 성부의 품 안에서 죽게 하소서. 질병과 불안고뇌 극심하기에 죽음에 떨고 있는 당신 자녀들 귀하신 당신 팔에 안아주시고 찔리신 성심 안에 품어주소서. 주님이 승리하사 지옥문 깨고 천당문 활짝 젖혀 여시었으니 고통에 눌린 우리 일으키시고 죽은 후 우리들을 살려주소서. 평화 속 육신으로 잠든 형제 자매들 앞당겨 주님 친히 복되게 하사 육신의 깊은 잠을 깨워주시고 영원히 찬미 노래 웃게 하소서. 아멘. 하느님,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사오니 판결을 내리셔도 당신은 의로우시고 심판을 내리셔도 당신은 떳떳하시리이다. 보소서, 저는 죄 중에 태어났고 허물 중에 제 어미가 저를 배었나이다. 그러나 당신은 가슴속 진실을 기뻐하시고 남몰래 저에게 지혜를 주시나이다. 우슬초로 정화수를 뿌리소서. 제가 깨끗해지리이다. 저를 씻어주소서. 눈보다 더 희어지리이다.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게 하소서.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저의 허물에서 당신 얼굴을 돌리시고 저의 모든 죄를 없애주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받쳐주소서. 저는 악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당신께 돌아오리이다. 하느님, 제 구원의 하느님, 죽음의 형벌에서 저를 구하소서. 제 혀가 당신 의로움에 환호하리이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하오리이다. 당신은 제사를 즐기지 않으시기에 제가 번제를 드려도 반기지 않으시리이다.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은 부서진 영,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느님 당신은 업신여기지 않으시나이다. 당신의 자애로 시온을 돌보시어 예루살렘에 성을 쌓아주소서. 그때 당신이 의로운 희생제사, 제물과 번제를 즐기시리이다. 그때 사람들이 수소를 당신 제단 위에 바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주님, 십일월 칠일 연중 제삼십일 주간 금요일. 주님, 저를 버리지 마소서. 저의 하느님, 저를 멀리하지 마소서. 주님, 제 구원의 힘이시여 어서 저를 도우소서. 사도 바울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나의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 자신도 선의로 가득하고 온갖 지식으로 충만할 뿐만 아니라 서로 타이를 능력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에 힘입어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어떤 부분에서는 상당히 대담하게 썼습니다. 이 은총은 내가 다른 민족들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님의 종이 되어 하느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제직을 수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다른 민족들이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어 하느님께서 기꺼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을 위하여 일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사실 다른 민족들이 순종하게 하시려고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통하여 이룩하신 일 외에는 내가 감히 더 할 말이 없, 더 말할 것이 없습니다. 그 일은 말과 행동으로, 표징과 이적의 힘으로, 하느님의, 하느님 영의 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예루살렘에서 일리리쿰까지 이르는 넓은 지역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을 완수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그리스도께서 아직 알려지지 않은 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예로 여깁니다. 남이 닦아놓은 기초 위에 집을 짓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그에 관하여 전에 들은 적이 없는 자들이 보고 그의 소문을 들어본 적이 없는 자들이 깨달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당신 구원을 민족들의 눈앞에 드러내셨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그분이 기적들을 일으키셨네. 그분의 오른손이 거룩한 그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네. 주님은 당신 구원을 알리셨네. 민족들의 눈앞에 당신 정의를 드러내셨네. 이스라엘 집안을 위하여 당신 자애와 진실을 기억하셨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환송 올려라. 온 세상아 즐거워하며 환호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할렐루야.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완성되리라. 할렐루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사람에게 물었다. 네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백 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쉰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백섬이요 하자 백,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문서를 받아 여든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 저에게 생명의 길 가르치시니 당신 얼굴 배우며 기쁨에 넘치리이다. 사랑이요 생명이신 하느님 아버지, 세상의 모든 가정은 삼위일체 하느님에게서 비롯되었나이다. 여인에게서 태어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거룩한 사랑의 샘이신 성령의 도움으로 모든 가정이 생명과 사랑의 보금자리가 되게 하소서. 부부들의 생각과 행위를 하느님의 은총으로 이끄시어 모든 가정에 선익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자녀들은 가정에서 자신들의 존엄성을 깨닫고 진리와 사랑으로 성숙하게 하소서. 저희 가정이 겪는 모든 어려움을 혼인성사의 은총으로 극복하게 하소서. 나자렛 성가정의 전구를 통하여 가정이 성화되고 가정을 통하여 세상이 성화되게 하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인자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 은덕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저희가 효성을 다하여 부모를 섬기겠나이다. 저희 부모는 저희를 낳아 기르며 갖은 어려움을 기쁘게 이겨냈으니 이제는 그 보람을 느끼며 편히 지내게 하소서. 주님, 저희 부모에게 강복하시고 은총으로 지켜주시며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인자하신 하느님, 인자하신 하느님 아버지, 혼인성사로 저희를 맺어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이제 저희가 혼인서약을 되새기며 청하오니 저희 부부가 그 서약을 따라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잘 살 때나 못 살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신의를 지키게 하소서.
또 청하오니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는 저희 부부의 삶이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저희에게 귀한 자녀를 주시어 창조를 이어가게 하셨으니 주님의 사랑으로 자녀를 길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 사랑하는 저희 자녀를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세상 부패에 물들지 않게 하시며 온갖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